지금 좀 피부가 많이 예민해서 예민하신 분들은 앰플을 적용해주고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많이 따가우시고 피부에 데미지가 너무 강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앰플을 도포를 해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보통 피부나 건강한 피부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앰플 도포 안 하고 적용해 주셔도 되세요. 보통 앰플 도포를 안 하면 이렇게 텐션 주고 시작하는데, 이제 앰플 도포했을 경우 이 끝에만 당겨서 피부에 텐션을 준 다음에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작할게요. 턱도 이렇게 당겨서 텐션 준 다음에 가까이까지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인중도 이렇게 당겨주시고 코도 살짝 당겨서 눈도 살짝 당겨서 눈 밑에 가까이까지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가까이 되려면 이렇게 피부를 좀 늘려서 가까이, 눈 두덩이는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이제 좀 따갑죠? 이렇게 앰플이 흡수돼 버리고 나면 좀 따가워요. 이 정도 한 다음에 이제 지금 앰플이 흡수돼서 없을 때 다시 한번 앰플을 전체적으로 도포해 주시고 시작할게요. 총 이거 하는 동안에 한 3번 정도 앰플 도포를 해주면서 얘를 적용하게 되면 이 맥슈어의 효과도 있지만 이제 이 앰플이 들어가서 더 효과를 증대화해주는 역할도 해주어서 앰플을 중간중간에 이렇게 도포를 해주는 게 받는 사람도 덜 따갑고 효과도 더 좋고.
그래서 맥슈어는 피부 재생에 굉장히 효과가 좋기 때문에 예민 피부, 트러블 피부도 가능하세요. 하는데 이제 레벨 조정, 이거 강도 조절을 이제 시술을 하는 사람이 피부 판독을 잘 해서 강도 조절을 잘 해줘야 이제 문제가 안 생기고 피부가 개선될 수 있는 그런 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관리 케어를 시술을 받고 나서 한두 시간 정도 피부 속 열감이 좀 있으세요. 피부 재생될 수 있는 마스크 이제 씌워 드릴 거예요. 맥슈어는 고열을 쏘았는데 얘를 열을 바로 빼게 되면 효과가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열을 식히는 시트 마스크보다는 이렇게 재생을 시켜주는 크림 마스크가 더 효과가 좋아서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피부 재생에 굉장히 효과가 좋은 세멘잘 마스크를 도포해 드리겠습니다. 세멘잘 마스크는 냉장 보관하고 있다 보니까 처음에 제품을 도포를 하면 굉장히 꾸덕꾸덕해요. 버터처럼. 근데 이제 피부에 닿으면서 얘가 부드럽게 잘 펴지니까 처음에 이거 되게 너무 꾸덕꾸덕하다 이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팔자주름이라든지 눈가 이런 데는 꼼꼼하게. 좀 화끈화끈 하시죠? 이 피부 속 화끈거림이 한 2시간 정도 계속 있으실 거예요. 그 시간 지나면 자연스럽게 그 화끈거리는 건 없어지세요. 이렇게 세멘잘 크림 마스크, 그러니까 재생 마스크를 도포를 해주시고 이제 여기에다가 재생을 도와줄 수 있는 광선 테라피 PDT를 적용해 드릴게요.